야, 오늘 할 거는 카톡 대신 구라 자기가 거짓말을 당하고 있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 여기다가 사연이랑 신청 주시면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답장 빠른 분만 주시고요. 어저께 이제 구라 컨텐츠 하다가 시원하게 말아먹었고, 예, 오늘 다시 켰습니다. 예, 한번 오늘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 거 좀 봐주세요. 급해요. 여친이랑 저랑 둘 다 열여덟 살 고딩인데요. 여친이 담배를 피는데 안 핀다고 거짓말을 하는 것 같아서요. 저는 담배를 안 피고 담배 피는 여자 안 좋아해요. 싫어해요. 그래서 사귀기 전에도 이거 얘기를 했었어요. 자기는 안 피니까 걱정 말라더라고요. 근데 사귄 지 초반에는 아무 의심 안 했어요. 솔직히 의심할 만한 정황도 없었고요. 근데 오십 일 넘어가서 하루 종일 같이 있을 때, 특히 카페 갈 때 한 번씩 화장실 갔다가 향수를 세게 뿌리고 가글도 하고 오는데 향수 냄새 사이에서 살짝 꾸리한 냄새? <laughs> 꾸리한 냄새가 나더라고요. 설마 했죠. 왜 가방 가지고 가냐니까 여자들 원래 화장실 갈 때 가방 가지고 간다면서 그런 걸 물어보냐고 뭐라 하고, 제가 담배를 안 피니까 솔직히 어떻게 해서 잡아낼지 감이 안 와요. 그리고 얼마 전에 셀카 골라달라면서 사진을 보냈는데 거울에 비친 바지 뒷주머니에 뭐가 있더라고요. 저거 담배 아니냐니까 사탕이라고 자기 의심 안 하면서 뭐라 하더라고요. 이 말하고 사진도 바로 지우더라고요. 아무래도 거짓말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걸 어떻게 밝힐지도 모르겠고 괜히 추궁만 하다가 끝날까 봐요. 부탁드립니다, 준우님.
이거 상훈 사진 다운 받아 놓으셨나요 이거? 오, 사진! 오, 사진 보내세요! 아, 잘라서 보내준다고? 아,
손가락 냄새 맡으면 바로 알 수 있음.
근데 손가락 졸라 씻은 다음에 거기도 향수 뿌리면은 담배 안 피는 사람은 모를 수도 있어. 어? 이거 엉덩이야? 아, <laughs> 저, 잠깐만, 이거 진짜 담배 아니야? <laughs> 아, 이게 셀카를 찍었는데 뒤에 거울이 있었는데 거기에 엉덩이가 비친 거를 모르고서 이렇게 보냈다가 지운 거야 이거를? 쿠바나 더블이라고? 아, 잠깐만요. 지금 쿠바나 더블이라고 하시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빼박인데 이거? 아, 근데 글씨가 안 보여. 아, 씨. 대놓고 물어보기? 근데 대놓고 물어보기는 이제 시청자분이 했었잖아요. 했었는데 이제 화를 냈다며. 이건 안 될 것 같고. 아, 나도 핀다고 하기? 아, 그 사탕 나도 달라 하기? 그 사탕 나도 달라 하잖아? 백 퍼센트 어? 그 사탕 다 먹어서 버린 지가 언젠데? 백 퍼센트 이렇게 하면 할 말 없어. 발뺌을 할 만한 좀 여지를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뭐 확실한 거 없나?
담배 피는 거 뭐라 안 할 테니까 솔직하게 말하라고 하기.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지금 어떻게 떠봐라 어떻게 떠봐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떠봐서 얘기를 할 거였으면 진작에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사실 이거 망할 것 같은데 또. <laughs> 아니, 니코틴 검사기 이런 거 없나? 어? 어, 니코틴 검사기 파는데? 와, 이걸 파네? 아, 하긴 요즘에 음주 측정기도 파는데 그지? 이건 어떻게 발뺌을 할 수가 없는데 이거는? 이거 기계잖아. 아니, 이거 하자고 하고 반응 보게 하면 진짜 빼박일 것 같은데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그럼 이거 해서 안 한다고 하면 같이 보건소 가자 하기. 이렇게 하고 반응을 보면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와, 이걸로 가보겠습니다. 아이디랑 비번 좀 부탁드려요. 이클리스 사탕 찾아볼게요. 아니, 이거 이미지를 보여드릴게요. 이클리스 캔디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아, 절대 아닙니다 이건 진짜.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는데 청소년분들 절대 담배 피시면 안됩니다. 나쁜 겁니다. 일단 바쁘냐고 해놓고 답장 오면은 슬슬 좀 작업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좀 기다려볼게요. 오 분까지는 저희가 보통 안 걸고 있습니다. 보통 답장이 빠른 분들만 애초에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어, 웽, 웽, 웽. 하루에도 몇십 번씩 생각나고 계속 계속 보고 싶고 생각나는 게 뭔지 알아? 한 번에 팍 좋으면 이제 부작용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쪼는 게 맞거든요. 잘못 읽으면 이제 자기한테 하는 말인 줄 알고 이거 오해할 수도 있겠네. 이거 담배 얘기하는 건데. 와, 나 <laughs> 졸라 좋아해. 설마 했었는데 지금 자기 얘기를 하는 줄 알고. 와, 좋아 죽노. 땡! 정답은 바로 담배! 하루에도 몇십 번 생각나고 이 사람이 담배 생각 나면서 지금 어 담배 생각 안 나는 척 하려고 괜히 지금 사실대로 얘기해. 오, 맞췄다! <laughs> 어, 뭐야? 아, 이걸 못 맞추네? 아, 뭐야, 찍찍. 갑자기 뭔 담배 이러고 있네라고 짜증을 내시네요? 어, 내가 무슨 버튼을 눌러버렸나 이거. 갑자기 짜증을 갑자기 확 내시네? 삼행시나 한번 더 해봐야겠네 이거.
아, 드리 드리. 아, 그거 말고 내가 인스타에서 사실 삼행시를 좀 웃긴 거 봤고 그거 하려 그랬는데 내가 좀 이거.
넌센스 문제인데 이거 짜증 낼 줄 몰랐네. 아니, 일단 삼행시로 그럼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음 반응을 좀 봐볼게요. 반응에서 지금 담배 냄새가 살짝 나는데? 오, 뭔, 어, 뭘 봤길래? 어, 찍찍, 또 찍찍?
거짓말 칠 정도면 너무 몰아가면 오히려 더 감출듯요. 옆구라치거나 유도신문하는 게 좋을 듯 유오.
그래서 이제 살살 몰아가는 거죠. 확 몰아가면 이제 부작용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니코틴 삼행시야 운 좀 띄워줘봐라. 어? 어, 뭐야, 이거 나 보고 있나? 이거 신난 거 어떻게 알았지? 니? 니가 화장실 갔다 올 때마다 나던 그 향기 그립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니 졸라 잘했고. 어, 이거 반응 졸라 궁금하네 이거. 아, 완성됐을 때 그 반응 너무 궁금하네. 어? 비웃는 거냐 이거? 오, 이 사람 지금 이렇게 웃을 때가 아닌데. 코를 찌르던 그 냄새. 아, 진짜 짜릿짜릿하. 그 꾸리꾸리 니코틴 냄새. 틴! 아, 틴이 졸라 어렵네, 어려운데? 티네이저 때 담배는 좀 그렇지 않아? 아니, 티도 안 마른 게 이게 티네이저 때 담배는 좀 그렇지 않아? 나랑 내일 니코틴 검사기 고고싱. 이미 지금도 거의 담배 피는 거 구십 퍼센트라고 봐야 되는데 인스타에 이게 유행임? 예? 일부러 모른 척 하는 건가? 진지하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너무 싸우자고 하지 말고 그냥 조금 진지하게 얘기를 할게요. 아니, 사실 화장실 갔다 올 때 냄새도 나고 사진에 담배도 보이길래 담배 피는 것 같아서 솔직하게 말해줬으면 좋겠어, 걱정돼서 라고 했더니 어, 뭐래 진짜? 화장실에서 담배 냄새 나니까 몸에 뱅... 어, <laughs> 뭐라고? 화장실에서 담배 냄새가 나니까 몸에 뱄다고요? 요즘 쌍빠른 내가? <laughs> 아니, 화장실 갔다 올 때마다 그랬다니까 거짓. 아니, 뭐 가는 화장실마다 이거 흡연 화장실이었나? 뭔 사진? 내가 항상 쿠바나 사진, 쿠바나 사진 좀 보내주세요 빨리. 오예! 오예 잘했어. 저도 보낼게요. 잠깐만요. 이거 <laughs> 빨리 해명해보시지. 어? 엥? 뭐 사탕이라고? 무슨 사탕인데? <laughs> 이 사람이 지금 나를 남자친구로 하네. 지금 사탕이라고 하면 어물쩍 넘어갈 것 같나봐 내가. 민주가 준 건데 기억 안 나네? 아, 친구가 줬다 킬. 아, 진짜 너무 뻔하죠. 민주가 준 거 구름사탕 말하는 거 맞아? 쿠바나마 사탕? 민주 이거 싸잡아서 이거 담임선생님한테 둘 달려야겠네 이거. 아, 장난치지 마. 짜증나네. 가뜩이나 엄마랑 얘기해서 짜증나는데? 오, 와, 이상할 수도 있다면서 지금 와, 말 돌리기 갑자기 이 상황에? 그럼 그럼 갈 때 얘기하고. 짜증났지 미안해. 그래서 내가 생각해낸 방법인데 니코틴 검사기 한 번만 해봐줄 수 있어? 이거 솔직히 못하면 내가 말이 안 되지. 어? 짜증나는 의심 들을 바에야. 그래, 나 같으면 한 번 하고 만다 진짜. 이거를 발뺌할 이유가 있나? 담배 안 피는데 뭐하러 함? 어? 담배를 안 피니까 하면 되지. 아예 핀다고 생각하고 말하네. 짜증난다 진짜? 와, 이 사람 화장실에 그 응아하고서 물 안 내리고 하고도 어, 자기가 싸운 거 아니라고 할 사람이네 이거. 와, 이 사람 무서워.
와 잠깐만, 나 되게 좋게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얼탱이가 없다고? 냄새가 나는 것만 해도 솔직히 개의심 간데 사진에도 저게 나오니까는 이거는 거의 빼박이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얼탱이가 없다고? 아니 담배 밑면을 진짜 보내야 되나 이 사람이? 담배 밑면 좀 찾아볼게요. 잠깐만요. 어 밑면 사진이 어디지?
준우님 담배 밑면 사진 보냈는데 비교해주세요.
아 인스타로 좀 보내주세요. 저한테 인스타로. 여기 누르면 제 인스타 아이디 있어요. 어? 저거 지금 사진을 구했대? <laughs> 밑면 사진 구했다 이 자석아. <laughs> 이거랑 어떻게 이걸 발뺌을 해? 이게 어떻게 캔디야? 보햄? 담배인가? 에? 아까 말한 쿠바나가 저거네? 와 개어색해. 말투 뭐야? 말투 기계냐? 근데 엄청 당황해갖고 지금 되게 횡설수설하고 있어 갑자기. 그지? 왜 이렇게 횡설수설하세요? 근데 검사하기는 왜 안 한다는 건지 좀 쪼아보겠습니다. 귀찮게 검사야 보건소 언제가? 어, 의심하는 거 짜증난다? 우리 엄마한테 물어봐 초대한다? 어 뭐야? 진짜 엄마 초대했나? 왜? 저 엄마, 저 엄마 이름, 이름 좀 봐봐. 야 진짜 엄마인데? 야 쫄리니까 엄마를? 엄마는 좀 아니지.
엄마 제가 담배 핀다고 계속 의심하고 집착해 짜증나 죽겠어. 아 진짜 와서 얘기해? 아니 쟤 좀 말려봐. 나한테 담배 냄새 난대. 그러니까 와서 얘기해. 엄마 제가 담배 핀다고 계속 의심하고 집착해.
와!
보통 이 시간 집이면 엄마 초대하기보단 엄마한테 돈을 주지 않나 키키읓.
얘가 엄마 맞냐 근데? <laughs>
어머님이 아니라 친구 아닐까요? 프로필 수정해서.
아 근데 진짜 엄마일 수도 있으니까. 아 잠깐 어떡하지? 아.
술 필요 없음 엄마를 이용해서 니코틴 검사하자고 하셈.
나 쫄지 말자. 아 맞아. 어 맞아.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쫄아? 엄마 잘 초대했어. 어 저 생각해볼까? 내가 왜 쫄아야 돼 이거. 아니 어?
일단 모르겠고 어머니 안녕하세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가끔 담배 냄새가 나서 어떻게 따님 니코틴 검사기 한번 <laughs> 돌려봐도 될까요?
어쨌든 어머니 지금 따님이 담배를 피는 것 같습니다. 지금 빨리 니코틴 검사기에 돌려서 이 잡아내야 됩니다. 이 자석을 지금. 시청자분 여기다 사진 좀 보내주세요. 그 엉덩이 사진. 제가 담배 사진 보낼게요. 빨리 시청자분. <laughs> 오 잘했어. 진짜 잘했어. 나도 <laughs> 오케이 아주 합이 잘 맞는구만. 오케이. 아 점점점. 아 내가 엄마 초대하면은 쫄아서 아무 말도 못할 줄 알고 그래서 초대했구나. 어머니 진짜 어머니가 맞으시다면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 검사기 한번 돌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머니 제발. 어머니 뭐 어머니 실제 대화하시나? 와 그래. 오예 어머니 감사합니다. 나이스. 오 진짜 어머니 맞네. 어머니면 이게 맞지. 어 어머니 최고. 어머니 지금 바로 방으로 뛰쳐들어가서 지금 가방 뒤지시는 거 아니야 지금? 어 진짜 어머니 맞네. 어 갑자기 말이 없네 둘 다? 야 진짜 이거 센터 까고 있나? 엄마 나와 내 방에서 나가라고 좀. 어머니 그 센터 까실 때 그거 잘 구석구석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담배재가 있나 없나. 담배재 맡아보시면 이제 향긋한 쿠바나 냄새 뭔지 잘 모르시겠지만 이제 살짝 향긋한 뭔가 니코틴 쩌는 냄새가 난다 치면 그게 그거거든요. 어 뭐 카톡하고 있는데? 어 뭐야 어머니 센터 안 까시나? 어 뭐 내일 하자고 하고 있네 검사를? 아 시청자가 직접 카톡 치고 있구나. 엄마한테 며칠 뒤에 검사 받았다고 얘기해줘? 와 가끔 편. 와 와! 아니 진작 얘기했어야지. 아니 누가 봐도 피는 사람이었는데 솔직히 말하면은 일주일에 반갑도 안 펴? 아, 일주일에 반갑 피는구나. 와, 너 졸라 많이 피는 거 아니야? 열여덟 살인데? 와, 뭔 자신감이야 진짜로. 진짜 실망이다. 담배 피는 것도 싫은데 거짓말까지 하고. 끊을게, 바로 끊을게. 와, 말투 보소 지금. 미안해용? 냄새도 안 나게 할게? 안 피면 당연히 냄새가 안 나죠.
깜빡 속을 뻔 키키키키키키 개소름.
와, 깜빡 속을 뻔했어 진짜. 와, 와, 시청자분 되게 혼란스러운가 봐. 그냥 믿음이 안 가서? 아, 근데 믿음이 진짜 안 갈 만하다 솔직히. 이거는 니코틴 검사가 솔직히 필살기잖아요. 그거 얘기할 때라도 조금 얘기를 했으면은 좀 늦었지. 널 믿어야 할지 많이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 와, 신뢰 영이다 진짜. 저거는 솔직히 말이 안 됐어요 진짜. 사람만 봐도 솔직히 이거는 딱 담배 피는 사람인데 계속 발뺌을 하니까는 자기 무덤을 자기가 파갖고 좀 일찍 끝났네요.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무리 그래도 티네이저 때 담배는 조금 스무 살 때부터 피라는 이유가 다 있기 때문에 몸에 많이 안 좋으니까는 좀 조심하세요 여자분.
한 달에 한 번씩 보건소 가보자 그래요. 한 달 안에 피면 백 퍼센트 나옴 키키키읒.
신청자분 만약에 좀 더 만나보고 싶다 이러면은 주기적으로 보건소 가기 이제 공약을 거시는 거 어떻습니까? 그것도 좀 괜찮을 것 같네요.